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서예화입니다. 아, 오케이. 아, 네, 대한민국의 넘버원 나무엑터스, 우리 나무 생일 축하해. <laughs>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너무너무 축하해. 축하해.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김소율입니다. 촛불. 그 빛은 어둠 속에서 항상 빛나는 법이라고 하는데 항상 촛불처럼 그렇게 밝게 빛나는 나무야! 이십 주년 너무 축하해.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신소연입니다. 어, <laughs> 복지 최고인 나무엑터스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박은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무가 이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참 기념비적인 날인데요. 또 나무가 저희 배우들한테 뭔가 준비한 게 있다고 하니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겁니다. <laughs> 과연 약속. 나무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여러분들도 나무와 또 우리 배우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로 약속 잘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나무와 저도 잘 또 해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약속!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laughs> 축하해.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에 소속된 배우고요. 송강입니다. 네. 어, 꿈. 네, 꿈이고요. 나무엑터스의 꿈이 항상 이게 아닌가 싶어요. 장수하는 그런 꿈이 아닌가 싶은데 이렇게 이십 년이 돼서 어, 저도 너무 신기하고 어, 너무 기쁘고요. 행복합니다. 나무엑터스 꿈 화이팅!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하고, 음, 앞으로 너의, 너의 일생을 응원할게. 잘 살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무, 나무엑터스 배우 유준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딩딩딩딩딩딩. 출발선. 야, 또 제가 또 이런 이 출발선을 신기하네. 다 출발선으로 되는 건 아니죠? 네. 맞습니다. 뭔가 제가 이 나무엑터스 출발의 시작을 함께 한 배우입니다. 함께 시작한 출발선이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나무엑터스 이십 주년 축하해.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한다. 우리 조금 더 오래 가자. 안녕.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의 배우 김효진입니다. 뭐 해볼까? 주인공. 나무엑터스에 소속되어 있는 우리 배우분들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모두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줘서 고마워. 축하해, 나무야. 축하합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네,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오현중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 두구두구두구. 처음 듣는 단어인데 <laughs> 캘박이라고 하거든요. 음, 캘박, 캘린더 박제? 아, 네, 여러분, 나무엑터스가 드디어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어, 저희 배우들 모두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배우들 스케줄 캘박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배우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현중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노정의입니다. 오, 하나 뽑으면 되죠? 나는 민트를 뽑아볼까? 있어요? <gasps> 이건 명함이 나오는데요. 나무야, 음, 나와 함께한 지도 벌써 십 년이 되어가는데, 십 년이 넘었나? 벌써? 근데 내가 명함을 만약에 만들어서 내민다면 거기엔 항상 나무가 함께 있을 거야. 내 명함이자 나무의 명함이 내가 될 수 있게 열심히 할게. 함께 화이팅하자. 축하해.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네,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자랑스러운 나무엑터스의 배우 이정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주시죠. 여러분, 제가 나무엑터스의 생일을 위하여 뽑았는데요. 날개. 네, 제가 날개를 뽑았는데요. 나무엑터스가 공석이처럼 날개를 달아서 저 하늘로 비상하는 그날까지 저도 열심히 힘 닿는 데까지 보태겠습니다. 생일 축하한다, 나무야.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나는 스물여섯 살이야. 얼른 날 따라오길 바랄게. 안녕.
아, 안녕하세요. 배우 강기영입니다.
아래 키워드를 포함해 나무에게 이십 주년 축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비주얼! 비주얼이 끝내주는 배우 강기영, 나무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도지원입니다. 오, 행운. 나무엑터스 모든 식구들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김재경입니다. 안녕. 무서운데? 무서운데? 사회 초년생? 호주 스무 살이라고. 사회 초년생이네. 앞으로도 분발하고 잘 부탁해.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저는 신인 배우 최효주입니다. 건배라는 키워드인데요. 나무야, 스무 살 생일 축하해. 건배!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배우 이정식입니다.
그러면 돌 키워드 드릴게요.
어, 오, 어, 두 개 뽑힌 거 아니에요? 하, 나무야, 음, 이제 스무 살이 된 거 정말로 축하하고, 너도 미역국 많이 먹고, 같은 미역국이랑 뭐 나무 둘 다 초록색이니까 어, 똑같이 또 유들유들하게 자라길 바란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열심히 살자.
안녕하세요. 배우 이여름입니다. 도티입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 키워드 드릴게요.
오디션이 나왔어요. 음, 저는 저도 나무엑터스와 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더 오래오래 함께 할 거고, 여러분도 오디션을 꼭 봐서 나무엑터스와 저와 많은 분들과 함께 오래오래 함께해요. 나무야 축하해. 오래 살아. 무럭무럭 자라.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나무엑터스 배우 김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키워드 하나만 뽑아주시겠어요?
제발 쉬운 거. <laughs> 노란색. 존재? 나무엑터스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같이 오래오래 함께해요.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이준기입니다.
그러면 저희 키워드 한번 뽑아주실게요.
자, 뽑았습니다. 어떤 아름다운 단어가 저를 감동시킬지. 도전! 챌린지! 나무엑터스 어느덧 이십 주년, 어, 스무 해라는 긴 시간 동안 정말 우여곡절도 많았고 또 행복한 일, 또 성공의 성취감이 가득한 일, 정말 다양한 일들이 우리를 정말 감동시켰는데 앞으로도 이십 주년을 더, 어, 발받침으로 삼아 더 발돋움하고 더 멋진, 어, 나무엑터스가 돼서 우리 배우들, 아티스트들이 정말 많은 분들께 행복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멋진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길 바라며 나무엑터스에게도 앞으로의 모든 시간들이 새로운 도전이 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달려오셨고 앞으로도 신나게 멋있게 행복하게 달려봅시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앞으로도 우리 함께 행복하자꾸나. 사랑해.
안녕하세요. 배우 서연입니다.
저희 키워드 드릴게요.
어, 이런 거 뽑을 때 너무 긴장되네요. 네, 뽑았습니다. 짠! 선물입니다. 어, 우선 나무엑터스 이십 주년 나무의 스무 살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음, 제가 또 이렇게 나무엑터스에 함께 하면서 선물 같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어, 오래오래 어, 스무 살, 마흔 살, 백 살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안녕하십니까. 배우 구교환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꽝. 꽝입니다. 꽝이고요. 동반자. 나무엑터스, 어, 언제나 제 동반자가 되어주세요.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너무 축하해. 맛있는 거 많이 먹어라.
안녕하세요. 배우 박지연입니다. 네, 나무엑터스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모든 배우들 그리고 직원분들, 음, 다 같이 좋은 시너지를 내서 더 큰 풍성한 나무로 성장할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난 서른이란다. 열 살이나 언니야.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태선입니다. 어, 나무가 어느덧 이십 주년 맞이했는데 정말 감격스럽고 앞으로도 더 큰 회사 백 주년, 백이십 주년, 이백 주년 되는 회사가 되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예, 키워드, 네, 경품은 아니고요. 네, 아래 키워드를 포함해 나무에게 이십 주년 축하 메시지를 남겨줘요. 쑥쑥. 나무야, 쑥쑥, 쑥쑥. 어, 번창하고, 네, 항상 나무 식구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You like that?
나무야, 쑥쑥, 쑥쑥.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정말 축하해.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선호입니다. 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의 키워드는 새싹인데요. 네, 나무엑터스의 이십 주년을 굉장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금처럼 또 새싹을 피우고 이렇게 열매도 맺을 수 있는 뿌리가 깊은 나무엑터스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You know, you know where like I am going two steps back.
나무엑터스 화이팅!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배우 이나은입니다.
One unique, one special.
와우, <laughs> 잠깐만. 승진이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요. 어, 저도 이렇게 나무에 와서 약간 항상 승진하는 마음으로, 승진하는 마인드를 가지고 무럭무럭 성장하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많은 배우들과 나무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No matter where you're from, all around the world,
나무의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it's, it's just, it's one unique, one special vibe.
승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홍은희입니다. 아, 짠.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나무엑터스가 이십 년이 됐는데 여기 이십 년이 됐고요. 이십사 년 됐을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은주입니다.
나무야, 생일 축하해. 우리 같이 파리하자. <laughs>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배우 조울입니다. 나무야, 그늘 없이 밝게만 무럭무럭 자라다오. <laughs> 이십 주년 축하해. 나무엑터스. 화이팅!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배우 조민경입니다. 네, 제가 뽑은 키워드는 믿음인데요. 어, 나무가 이십 년 동안 보여준 믿음만큼 앞으로도 더 굳건한 믿음으로 쑥쑥 자라기를 바래요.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해. 축하해.
안녕하세요. 배우 박정현입니다. 어, 나무엑터스가 열정의 장미꽃처럼 어, 사랑과 열정을 함께 듬뿍 담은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무야, 스무 번째 생일 정말 축하해.
어, 잠깐만, 이거 잠깐 찍어도 돼요?
어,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뭐야? 어, 이제 집중할 시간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올라갈까요?
어.
시작입니다.
안녕. 나무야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 내가 널 어떻게 해야 되겠니 도대체? 어? 유진아. 아니, 왜 컨셉이야? 내가 널 어떻게 해야 되겠니? 여기 컨텐츠. 나무야 생일 축하해. 효진이 잊지 마.
준성 오빠 잊지 마. 나무야 생일 축하해. 나이 너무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잔치다 잔치.
대단해. 네, 축하해. 축하해.
그래, 잘 어울린다. 이게 다 오늘 찍은 거죠?
어.
어,
편집점.
아니 고개도 맞춰봐. 고개도 이렇게 할까? 나무야 생일 축하해.
이렇게 하면서 약간 나오는 액션 정도? 약간 이렇게 앞뒤로? 응. 좋아요, 좋아요.
나무가 스무 살인데.
스무 살밖에 안 됐어?
아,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나무야 생일 축하한다.
Happy birthday to you.
저 사이에 더 붙어서 숨을 수 있어요? 저 사이에?
이 사이에?
네네네.
얘 여기 들어가면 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서연아 어디 있어? 서연아! 어, 어디 없어. 서연이 어디 갔어?
이렇게 놀라시는.
아, 액션. 아, 아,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